안녕하세요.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. 오늘은 어, 앞전에 잎꽂이에서 자란 음, 여러가지 잎꽂이가 있는데요. 음, 제 이웃님께서 어, 천대전송 저번에 올렸던 게 궁금하시다고 어, 한번 보고 싶다 그래서 어, 한번 담아봅니다. 다양한 이렇게 베이비 핑거 잎꽂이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. 잎꽂이가 똑같이 해놨는데도 어, 잎이 잘 나와서 어, 온 잎꽂이가 어, 다 이렇게 영양분이 다 된 잎꽂이도 있고 어, 아직도 이렇게 어, 성장이 안 된 잎꽂이도 있고 그럽니다. 똑같이 했는데도. 앞전에 어, 온 몸에서 어, 천대전송을 어, 잎꽂이를 떼어서 어, 해놓은 건데요. 그때 유심히 보셨었나봐요, 이웃님께서. 그래서 그때 해놓은 어, 잎꽂이가 궁금하다고 그러셔요. 어, 그래서 한번 담아봅니다. 이 저번에 해놨던, 그때 보셨던 어, 천대전송 잎꽂이가 이건데요. 어, 겨울이라서 그런지 어, 별로 많이 자라지 않았어요. 추워서 이 상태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제 여기 있는 건 어, 다양하게 예, 나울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이렇게 심어져서 있습니다. 이쪽에도 천대전송인데요. 이쪽에도 이렇게 잎이 떨어진 아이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이렇게 모습이 하고 있습니다. 모습을. 이런 식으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, 겨울에 추워서 조금이라도 더 잘 자라라고 이렇게 아이스박스에다 어, 이렇게 포트에다 해서 담아놨습니다. 이제 봄이 되면은 성장이 잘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좀 쌀쌀하네요, 날씨가. 여기 온실하우스 아닌데요.
이렇게 온실하우스 안에도 이렇게 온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앞에 문을 열어줬고요. 이런 식으로 어, 이제 위에 어, 이렇게 위에 보온 덮개를, 예, 이렇게 보온 덮개를 한쪽을 열어줬어요. 전체를 다 이런 식으로. 지금 뭐 오후라 해가 저쪽으로 다 가, 넘어가 버렸네요. 어, 조금 전만 해도 화창했는데 이런 식으로 뚜껑을 열어주고.